입니다. 오늘은 방송식을 볼 건데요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의 곡괭이 에볼루션. 곡괭이는 아주 희귀한 겁니다. 이 옆에 이 옆 싹대기 투매니는요 정말 좋은 것입니다.
Too many라고, too many.
여기 옆에 있는 투매니는요 많은 기능을 할 수 있고요.
제가 영어를 못해서 그래요.
그 다음 상대 죽인데도 많이 쓸 수 있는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. 이 투매는요 마음대로 다 가질 수 있고요. 저기 좀비가 보이네요. 이 좀비를 한번 두들겨 패보죠. 이번엔 날칼을 100으로 붙여가지고 이 좀비를 한 방에 끝내버리죠. 끝내버렸군요. 이제 감옥에 있죠. 잘 보세요. 초도 한 방, 단방이에요. 마치 골렘도 한 방. 하지만 한 방이 아닌 애들을 소환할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십니까? 제가 소환해 볼게요. 여러분들이 너무 궁금해 하셔가지고요. 자, 여기 몬스터에 들어가시면 여기 마을 주민 있죠? 이것도 무한 생성할 수 있지만 그게 전부 다 이 S, S, Y로 다 진화시킬 수 있어요. 이름도 바꿀 수 있고요. 자기가 좋아하는 이름을 써보세요. 쓸 수도 있고요. 이렇게요. 그 다음 빨간색으로 글씨도 쓸 수 있지만 전 파란색이 좋으니까 여러분들 무슨 색이 좋은지 알려주세요. 자, 피를 만으로 1000으로 해놓으면 이제 서동형이라는 저가 나타납니다. 일단 배고프니까 포테이토를 먹죠. 천대는 이 녀석을 한번 제가 잡아보겠습니다. 그럼 이거는 마음대로 거요. 천대 녀석은 별것도 아니에요. 뭐 1000밖에 안 된 녀석은 만으로 해주면 뭐야, 많인데도 왜 이렇게 약해? 뭔가? 마사카. 이러면 빨리 안 죽어요. 근데 여러분들이 답답하실까봐 제가 잡는 법을 알려드리죠. 이 징징이를요, 가둬버려요. 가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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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고, 가둬, 가둬. 이제 여기에 안속으로 들어가가지고 징징이를 쳐다보면 됩니다. 이렇게 잘 못 쳐지 모르게 방금 막 친 다음에 이제 약간 도시를 꺼내겠습니다.
오케이.
약간 도시를 꺼냈으니까 이제 이 녀석을 잡아보도록 하죠. 옆에 있는 사람은 우리 형입니다. 우리 형이 투매니하고 마크를 다 깔아주셨는데요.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
음. 지금은 발전이라 생각하고. 아, 발전도 필요해.
자, 이 많은 녀석을 금방 잡죠.
얘는 빨리 나요 필요.
이렇게 하면.
야, 세네.
자, 100데미지입니다. 이건.
12,000 어떻게 먹어?
이 도끼는 100데미지여가지고 무조건 다 한 방이지만 골렘도 한 방입니다. 안 치고 하면. 맞죠? 그냥 원펀맨이죠. 하지만 철골렘을 이제 피를 만으로 하면,
제가 키우던 거 쭈.
천으로 하면 많이 잡기 어려워지죠. 내가 너무 많이 공격하니까.
아이고, 그때 쭈쭈를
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